뒷문이 되게 답답했는데 확 열린 거야. 근데 어저께 뭐 총각도 그런 비슷한 얘기 한 것 같아가지고
저 여러 번 했잖아요.
나도 마음 먹었네, 총각.
와, 진짜요?
좀 어려워도 한번 그렇게 해보자고 그랬더니 음, 친구도 알겠다고 하더라고. 어.
아, 왜 아줌마 뭐 물귀신 작전이에요?
아, 총각 아무튼 이따가 애써야 되겠네.
네. 음 아, 좋아요. <laughs> 음.
그래, 총각 믿어볼게.
<laughs> 아, 믿으셔도 좋습니다.
어, 오늘 대환장 파티가 될 것 같은데.
<laughs> 아, 일을 어떻게 하지? 일에 집중이 안 될 것 같은데요.
음, 이제 에너지를 모아서 필요한 타이밍에 그때 딱 집중.
아.
서방님이 요즘 한 명에다가 또 있지. 요번에도 우리 두 번째로 큰 고통을 <laughs> 같이 나누자고.
네. <laughs>
음, 어차피 우리 이렇게 된 거. 어, 여보세요?
아줌마. 네.
아, 총각.
네.
아니, 총각은 아줌마 할 때 목소리 되게 귀여운 거 알아?
그래요?
어, 엄청 귀여워.
예. 아, 아줌마라는 단어가 지금은 막 완전 사랑의 단어예요.
아, 아, 진짜?
네. 너무 달달하잖아요.
<laughs> 어, 정말 달콤한 우리 총각이지.
<laughs> 예.
어디야?
저 이제 여기 고깃집 도착했어요.
음, 좀 일찍 갔어?
네. 좀 일찍 와 갖고
아,
예. 그냥 뭐 이렇게 오늘 사장님이 그 커피 머신기를 좀 닦아 놓으라 그래 가지고요.
음, 음, 그래?
예. <unintelligible> 예. 알바 시간 시작하고 나서 닦으면은 쪼끔 그럴 것 같아 가지고
음,
미리 좀 일찍 왔어요.
아, 뭐 거기 종이컵도 채우고 뭐 그런, 저 그건 아니야?
아니요. 그 종이컵은 예 안 갖다 대지 않 그냥 갖다 놓는 거예요, 종이컵은 옆에 있는 거를.
어, 아, 그런 거야?
예. 머신기가 그렇게 하는 걸로.
그렇게 생겼구나.
네.
아, 부지런하네.
예. 아이 사장님이 워낙 잘 챙겨 주니까요.
음, 음,
좀 미리 와서 이런 것도 해 놓고 그러고 싶어요, 그냥. <laughs>
그냥 보면 총각이 되게 성실해.
제가요?
어,
예.
아니 참 사람이 규칙적이고 그렇잖아.
네. 규칙적이죠. <laughs>
아, 근데 오늘 내가 아침에 그 난각번호 일 번인데 계란을 엄청 싸게 판다는 거야, 동네 대형마트에서.
네. 네.
어, 그것 때문에 또 아줌마들이랑 그거 가서 쟁였거든.
네. <laughs>
아, 그래서 미안하네. 총각 못 만나고.
아 아니에요. 어 어차피 이따가 뭐 그 아줌마랑 우리 셋이 만나는데 뭐.
음, 음.
<laughs>
<laughs> 아니, 오늘 또 그 오래된 후라이팬 가져가면 새 후라이팬을 되게 싸게 살 수 있는 행사도 같이 했어.
네. 아 그래요?
음.
음.
그래서 두 개인가 모아가서 후라이팬 하나당 만 원씩 주고 샀어. 원래 삼만 원짜리를.
예. 와 엄청 싸게 사셨네요.
어, 마트에서는 그거 모아가지고 고철상에 파나 봐.
네.
그러면서 딴 것도 사니까 아줌마들이.
음. 예.
음.
냄비를 사시죠. 냄비는 필요 없으세요?
아, 냄비는 스댄 냄비 좋은 거 있어.
아 있어요? 저도 냄비 두 개 좋은 거 있는데.
음.
아 이런 식으로 말하면 안 되나?
아, 그래?
어떻게 제가 군대 있을 때 막
왜? 어.
그 군대 그 또 있는 같이 있던 동기들이랑 막 그런 얘기하고 그랬었거든요.
음. 냄비?
예. 냄비라고 표현하고 뭐 그런 <laughs>
뭐를 냄비라고 그래? 왜, 왜 끓어? 뭐가 끓어?
<laughs> 네.
그런 얘기야?
네.
아, 끓는 게 두 개나 있어?
<laughs> 네.
총각한테?
네.
아, 그래? 두 개가 뭘까?
아.
<laughs> 모르겠는데?
두 개요?
어.
아줌마랑 친구 아줌마랑 <laughs> 그렇게. <laughs>
아, 아,
<laughs>
그러면은, 아, <laughs> 진짜?
<laughs> 네. 아 근데 그거는 쪼끔 이렇게 비하 발언 같은 거라서요.
아, 어, 음, 그럼 조심해야 되겠다.
네. 맞아요.
음, 이게 내가 오곡밥 준다는 걸 까먹었네.
아 그거요?
음, 그거 내가 했는데.
집에서 예 집에서 먹었어요.
먹었어?
예. 저 그렇게 좋아하지 않는데 엄마가 해놔 가지고 먹었어요.
어, 음, 음.
<laughs>
아, 거기 뭐 들어가는지 알아?
우곡이요?
어, 다섯 가지인데, 여섯 가지로 볼 수 있어.
뭐 들어가요? 예.
쌀이랑 찹쌀, 팥, 기장, 수수?
예.
뭐 이런 거 들어가는 거 아닌가?
아 기장수수.
어, 기장이 들어가더라고.
아 그래요?
<laughs>
<laughs>
맛있잖아. 근데 거기에 간도 해, 밥할 때 보니까.
아 오곡밥을 할 땐 간을 하는 거예요?
아니다, 찰밥할 때 누가 설탕 넣던데?
아 그래요?
아, 팥을 삶고, 잘 모르겠다.
네.
나는 그냥 시장에서 샀어, 사실.
<clears throat> 음.
오곡밥을 지어본 적은 없는데, 이게 되게 비싸게 팔더라고, 보니까.
네. 네.
음, 그래서 큰 그릇은 만 원이고 작은 그릇은 오천 원인데, 기회 되면은 그런 오곡밥 장사해도 돈 될 것 같아.
예. <laughs>
예, 맛있게 먹었지 뭐, 나물이랑.
아 맛있죠.
음, 네.
네.
오늘 아까 <clears throat> 그 뒷문, 우리 집 그 베란다 쪽 뒷문 그게 잠겨가지고 여는데 되게 힘들었거든?
네. 거기 뒷문이 있어요? 아 거실에서 들어가는 거랑 데랑 여기 방에서 들어가는 데랑 그렇게.
응, 응, 응. 어, 어, 그렇지.
아.
어떤 걸 뒷문이라고 하는 거예요?
거기
방에서 들어가는 문을요?
방에서 베란다 쪽으로 가서 그 방화문, 방화문을 우리는 뒷문이라고 그래.
음. 아. 아 네네.
근데 환기시키려고 갔는데 그게 잠긴 거야.
네. 네.
그래가지고 인터넷으로 막 찾아봤더니 그 L자 파일 있잖아.
네.
에이포 넣는, 넣는 그 파일.
어 어.
그걸로 팍 이제 대각선으로 아래에서 위로 이렇게 긁는 거야.
아. 예. 네.
그러면은 그게 열리는 거지.
음.
뒷문이 되게 답답했는데 확 열린 거야.
네.
아, 진짜 속 시원하더라고, 아침부터.
네. <laughs> 속 시원하셨겠다 진짜.
어.
음.
근데 어저께 뭐 총각도 그런 비슷한 얘기 한 것 같아가지고.
저 여러 번 했잖아요. <laughs>
그래서 내가 오늘 그거를 해결을 하고 나도 마음 먹었네, 총각.
네. 네. 아 그러셨어요?
어,
우와. 진짜요?
어.
<laughs> 아 뒷문을 <laughs> 베란다 뒷문을 딱 열고 나서 <laughs>
응, 응. 이제 나도 총각한테 열린 마음으로.
와. 네. 네. <laughs>
열린 문이지, 이제.
<laughs> 아 그럼 오늘 그 베란다 뒷문이 열리고 또 뒷문이 열리고 막 그런 거예요?
응, 어,
우와.
어, 그 집주인, 집주인도 좀, 어, 좀 각오했다고 전해달래.
진짜요? 네. 아 친구 아줌마도요?
아니, 일단 내가, 내가 총각한테 그렇게 얘기하는 거고, 그래서
네. 예. 네. 네.
아까 점심시간에는 친구한테 전화했거든?
네.
어, 안 그래도 친구가 무슨 주스를 사다 달래. 자기 마트 갈 시간이 없다고.
네.
그래서 알겠다고 하면서 그 얘기를 살짝 했어.
네.
그랬더니 막 웃는 거야.
네.
뭐냐고. 그랬더니 자기도 어디서 좀 들은 얘기가 있긴 한데 좀 어려울 것 같다고 하더니 내가 좀 설득을 했지.
<laughs> 아.
우리 총각만한 사람이 어딨냐.
<laughs> 음.
정말 우리를 위해서 애써주지 않냐.
네.
음, 물론 총각도 총각 나름대로
<laughs> 아 진짜?
사리사욕을 채우지 마.
<laughs> 사리사욕. 아 정말 두 분이서 진짜 저를 위해서 저는 희생한다고 생각해요 정말.
어, 어, 어. 아, 그니까 우리 상대방이 서로 희- 희생한다고 생각하고 있잖아.
<laughs> 네. 네.
그러면은 우리는 이따가 그게 잘 될지는 모르겠는데 좀 어려워도 한번 그렇게 해보자고 그랬더니 음, 친구도 알겠다고 하더라고.
네. 아 진짜요? 아 왜 아줌마 뭐 물귀신 작전이에요?
어.
<laughs>
어.
우와.
그렇게 이제 오늘은 그렇게 감수하고, 음, 그럴 생각이니까 총각도 오늘 뭐 밥 든든히 먹고 오게나.
음. 네. <laughs> 네. 네. <laughs>
그러면은 아까 친구가 더 골 때리는 소리 하는 거야.
어 뭐라고요?
그러면은 총각이 그러면 우리 둘을 만나는데 그렇게 그게 되면은 네 명하고 그렇게 되는 거냐고.
네. <laughs> 네 명을 만나는 거냐고요? <laughs> 왜요?
어.
여섯 명 아니에요, 그렇게 되면? <laughs>
아, <laughs> 여섯 명은 또 뭐야?
예?
진짜.
<laughs> 네.
아, 총각 아무튼 이따가 애써야 되겠네.
네. 아 좋아요. <laughs>
아, 진짜.
예.
오늘 뭐 나름대로 쉬고 나간 거지? 그러면?
네. 아침에 <laughs>
어,
아아 아침에 많이 잤어요.
어.
어제 자고 좀 늦잠 자고 네 그랬어요.
아, 음.
음.
그래, 총각 믿어볼게.
<laughs> 어 뭐 아 믿으셔도 좋습니다. <laughs>
아, 근데 총각은 그게 이제 되게 그렇게 궁금한 거야?
예. 좀 그랬어요.
음, 그래?
<laughs> 네.
정말?
네.
와, 아, 남자는 참.
<laughs>
또 몰라, 또.
예.
그래서 친구가, 아, 그러면은, 그래. 자기가 마음을 단단히 먹었으니까, 딴 거는 신경을 못 쓰겠대.
네.
음, 그래서 먼저 마음 먹은 네가 저녁 메뉴를 좀 고민을 해보라고 그러더라고.
아 그래요?
음. 아, 스테이크 덮밥 잘하는 데가 있다고 그러더라고, 근처에.
아 좋아요.
음.
아 그 뭐 배달 음식 시키는 걸로요?
어, 어, 그거랑 샐러드도 맛있대.
음. 아 그 집이요?
어, 음, 그래서 그거랑 같이 시켜서 먹고, 우리 놀고 운동하고 그러고 얘기하면 좋을 것 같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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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늘은 좀 하드 트레이닝이 되겠는데요?
어, 어, 그러니까, 어떡하니.
<laughs> 아줌마들 어떡해요. 운동을 운동을 너무 오늘 <laughs>
아, 그러니까. 지금 기어나가는 거 아니야?
음. 그러게요. 막 그러면 일종의 그게 장 운동인 거 아니에요?
음,
<laughs> 예.
그러겠다.
<laughs>
어, 그러면은, 총각도 기어나갈 수도 있어.
어 저요? <laughs> 저는 그러진 않을 것 같아요 저는.
어,
<laughs>
아이, 아, 그런가?
네. <laughs>
아, 참, 참, 오늘 또 좋은 소식을.
아 정말 <laughs> 좋은 소식이네요.
음,
<laughs>
어, 그러고 친구가 안 그래도 다 저기 동서 있잖아. 그건 충전해놨다고 그러더라고.
네. 아 그거요?
어, 오늘 대환장 파티가 될 것 같은데.
<laughs> 사무용품이요?
어,
<laughs> 와, 오늘 대박이네요. <laughs>
그러니까,
아, 재밌겠다.
음.
아, 일을 어떻게 하지? 나 일하다가 막 <laughs> 일에 집중이 안 될 것 같은데요, 막.
아니, <laughs> 아니야. 그냥 부- 불판을 닦으면서 마음 수양을 하고, 이제 에너지를 모아서 딱 필요한 타이밍에 그때 딱 집중.
네. 네. 아. 아, 그래야 되는데. <laughs>
어, 잘할 수 있어.
예.
음, 우리가 문제지 뭐, 우리가.
그래야죠. 왜요? 아줌마들 왜요?
그게 좀 되게 어려운 거 아닌가?
아, 그럴 수 있죠.
음, 음, 그러니까,
음 마음을 그 마음 먹기가 힘드셨을 텐데.
음, 그- 그렇지. 넘어설 수 없는 벽이잖아. 그 장, 장벽을 뚫고 부시고
네. <laughs>
해야 되니까.
와, 진짜.
음.
아, 진짜 고마워요. <laughs> 고맙다는 진짜 새해 선물이다.
새해 선물이다.
와. 진
어, 그러면은 총각은 정말, 와, 모르겠다.
대박인데요, 진짜.
아, 그래?
네.
어,
<laughs>
그래, 그 청소하면서 전화하는 거야?
저요?
음, 머신.
네. 아니 그 머신기는 아까 오자마자 바로 닦았어요.
음, 음. 아, 그래?
예.
음.
바로 닦고 그냥 지금 인제 잠깐 나와 있어요.
오늘 그러면 총각이 끝날 쯤에 내가 데리러 가면 되지.
네. 아, 그렇게요?
응.
네. 그러죠 뭐.
어, 근데 오늘은 우리 수요일 날 노는 날인데 그러면은 그러면 짧게 근무하는 거야?
네.
어, 대타 친구가 그 시간에 맞춰서 오고?
아, 얘가 그냥 오늘 일찍부터는 못 온다 그래 가지고요. 네.
아, 시간을 나눴나 보다.
네. 나눠서 했어요.
아, 그래?
네. 그리고 그냥 오늘 오늘 받는 알바비는 그냥 친구한테 다 준다고 제가 그냥 그랬거든요.
음, 음. 어, 진짜?
예. 제가 대타 와 달라 그럴 때마다 늘 와 주니까.
음, 진짜 고맙네.
예. 그래서 오늘 "아, 오늘 좀 어려운데." 그러길래
음,
뭐 어느 시간까지 그러니까 일곱 시, 여섯 시 반 뭐 그때쯤에 약속이 약속이 있는데 그때쯤에 다 자기가 끝난대요.
음, 음.
그래서 그때 끝나고 오면은 몇 시나 되냐고 그랬더니 여기 근처에서 약속이 있어 가지고 뭐 금방 올 수는 있대요.
온다고.
그래서 오늘 일당은 너 다 줄 테니까 끝나고라도 와 달라고
아, 급해, 우리 총각.
엄청 깜짝 놀랐잖아요. 걔 못 오는 줄 알고.
음,
네. 아이 그래도 상관은 없어요. 그냥 사장님한테 얘기하면은 사장님이 또 다른 대타를 구할 수도 있어요.
어, 아, 그래.
그래서 상관은 없는데 음 걔가 온다고 그래 가지고요.
어, <laughs> 잘 됐네, 그러면.
<laughs> 네. 잘 됐죠.
음, 그래.
다행히. <laughs>
어, 진짜 알바도 얼마 안 남았다, 그치? 오늘 아줌마가 좀 약간 기침을 하는데 또 타이레놀을 먹고 낮잠을 자야 되겠어.
네. 네. 아 예 그러세요.
음, 그러고 좀 풀고 가야지.
예. 예? 풀어요?
음, 아, 뭉,
와서 푸셔야죠. <laughs>
아니, 뭉친 근육이나 피로를 푼다고.
아. 아 피로를 푼다고요?
아, <laughs> 근데 피로가 쌓여서 가겠다.
<laughs> 아 그렇지. 뭐 피로가 쌓여서 온다고요?
음,
아 갔다 오면요?
나중에.
어 어 그렇겠죠.
음, 또 기쁨이 두 배지.
<laughs> 기쁨 두 배. 저는 기쁨이 네 배인데요. <laughs>
기쁨 네 배겠다, 진짜. 여섯 배.
저 이름을 기쁨이라고 바꿀까요?
어, 어.
<laughs>
기쁨이 내 친구네 강아지 이름이었는데.
아 <laughs> 그래요?
<laughs> 어.
어어.
아, 우리 기쁨이, 기쁨을 주는 우리 기쁨이지, 진짜.
<laughs> <laughs>
그래, 그러면 마음을 먹었고,
네. 그러면은 아줌마는 이름을 마음이로 바꾸세요.
네.
마음을 먹었으니까.
음, 음,
마음이라고 하고 저는 기쁨이로 이름을 바꿀게요.
음, 음, 그래, 그래.
<laughs>
내 이름 알아, 근데?
아줌마 이름이요?
어.
저 몰라요. <laughs>
아, 그 우편물도 안 받구나.
네. 뭐 아줌마 우편물을 제가 볼 일이 있나요?
음. 아니, 그냥 뭐 옆에 우편물이나 택배가 있을 때 내 이름 써 있으면 우연히 볼 수도 있잖아.
예. 안 안 봤어요. 아.
아,
아 대충 본 것 같은데.
나 이름이
정 정연? 정 정
아니야. 그거는 우리 남편 이름이고.
아 그래요? 예.
강정현 그 사람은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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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사람 이름이고.
예.
내 이름은 조경자지.
아 조경자. 아 예.
아, 조씨네.
<laughs>
<laughs> 경자 아줌마라고 해도 되고, 경자야, 뭐, 경자씨 이래도 돼.
어. <laughs> 아 경자.
되게 촌스럽지.
아니 예쁜데요?
뭔가 내 시대 때 이름은 아니야.
아 예.
음, 조금 한, 지금 칠십 대 후반 그쯤 이름인데, 아, 부모님이 그렇게 지어주셨네.
음. 음. 아 그래요?
응,
아닌데. 저희 예.
아니야?
저희 엄마 사촌 이모 그러니까 그 뭐 뭐라고 하는지 모르겠는데요.
응.
그냥 이모인데 저한테는 엄마랑 사촌?
어, 음,
엄마 사촌 동생이라고 하는데 그 이모가 지금 나이가 저보 저 그 좀 그 이모가 어 좀 나이가 그 젊은데
음, 음,
어 오십 대일 거예요. 아마 오십 대 초반? 아줌마보다 몇 살 어릴 거예요. 몇 살? 어.
음, 그래.
그 이모가 나이가 오십 대 초반? 그러는데 그 이모가 이름이 민자예요.
어, 아,
<laughs> 민자 이모.
민자 역사 이런 거.
<laughs> 예.
아, 그래? 아이, 그랬구나.
음. 그 맨날 그 이모 만나면 되게 재밌어요. 자기 이름 세련됐다고 막.
음, 민자, 민자야, 민자.
<laughs>
밋밋하다 할 때 막, 이렇게 노, 저기 하잖아.
아 예예.
민자.
예. <laughs>
그랬구나. 어.
민자고속도로 막 그런 거 막 얘기하면서 자기가 이거 고속도로 자기가 뚫은 거라고 막 그러고.
<laughs> 아,
<laughs>
아, 우리 총각 이름도 내가 알긴 아는데 불러본 적이 없네.
네. 네.
음, 그냥 총각이 좋아? 이름, 이름은 부르는 게 좋아?
저는 다 좋아요. 그냥, 그냥 총각이라고 불러도 좋을 것 같은데요.
음, 음, 그래.
어차피 그게 <laughs> 서방님.
서방님.
<laughs> 아.
어, 서방님이 요즘 한 명에다가 또 한 개가 또 있지.
<laughs> 그러게요. 아줌마들 서 서방이 두 명이 생겼네요, 서방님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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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laughs>
아, 진짜 오늘 <laughs> 무슨 그런 얘기만 하고 앉아있네.
<laughs> <laughs>
그래, 그, 그 친구도 하여튼 신났어.
아 그래요?
음, 뭐, 자기는 독감 걸릴 거 다 걸려서 이제 회복했고, 음, 다 좋다고 막 그러더라고.
네. 음. 근데 그 아줌마는 진짜로 괜찮대요?
음, 음,
그 어 뒷문 그게 네 괜찮대요?
음. 아, 어, 어.
<laughs>
막 자기 탕비실에서 엄청 웃고 있다고 막 그러더니,
<laughs>
그래. 이제 그런 것도 있어. 그 친구랑 나랑 라식 수술을 같은 날 했거든?
네. 네.
같은 병원에서 했어.
네.
그만큼 우리가 친한 친구야. 그러니까, 야, 이 고통을 같이 하자.
아 네.
그 라식 수술할 때도 무서우니까 지가 먼저 했거든.
<laughs> 아.
어, 내가 먼저 할게. 그러면서 하고 나는 밖에서 기다리고.
네.
음, 그때 어머니도 모시고 갔거든.
아.
어, 그랬는데, 하여튼 요번에도 우리 두 번째로 큰 고통을 <laughs> 같이 나누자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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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음, 어차피 우리 이렇게 된 거.
네.
딱 그렇게 얘기하던데.
아 그랬어요?
음, 어.
<laughs>
그래서 네가 마음 경자 네가 마음 먹었으면 자기도 먹겠다고.
네.
음, 그렇게 얘기했어.
<laughs>
네, 총각이 오늘 애써야 되겠네.
네. <laughs> 아니 뭐 그게 저야 뭐 저의 뭐 <laughs> 사리사욕을 챙기기 위해서 요 <laughs> 예.
음, 어, 응, 그렇지.
그러니까 뭐 그게 애쓴다고 하기도 좀 그렇죠.
음,
<laughs> 아.
그래도 우리는 총각을 너무 좋아하니까
<laughs>
거기까지 이제 그렇게 마음 먹은 거지.
네. 아. 아 오늘 진짜 대박이다.
음, 음, 음. <laughs>
<laughs> 아 아줌마 집 뒷문에다가 감사해야 되겠어요. <laughs>
방화문 거기 가가지고 한번 뽀뽀해주고.
네. 아 그래야겠네요. 거기다가 절을 한번 올려야겠어요, 다음번에.
그럴 거야?
<laughs> 아 내일 아줌마 집에 가서 <laughs> 네.
어, 감사합니다. 그럴 거야?
그래야 되겠어요. <laughs>
아니, 생각해봐. 방화문이 안 열려. 불이 났는데 방화문 문을 열고 그 좁은 공간에 숨어 있어야 되는데, 숨거나 완강기 타고 내려가야 되는데, 그게 문이 안 열리면은 가스 질식하는 거지, 이제.
음. 안 되죠. 그쵸.
어. 아, 그래서 그것도 점검해야 되고, 막.
음.
총- 총각네 집도 한번 봐봐.
음. 네. 그럴게요.
방화문 잘 열리는지.
네.
식겁했네, 진짜.
<laughs>
밤에 식, 식겁하겠네. <laughs>
<laughs> <laughs> 어. 음. 음.
그래도 부드럽게 살살 우리가 음, 천천히 접근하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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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그럴 거라 믿어.
네.
어.
알겠어요. 저 인제 들어가 볼게요.
어, 그래.
네.
그러면 내가 퇴근 시간에 맞춰서 거기 고깃집 앞으로 갈게.
네. 네. 네 알겠어요.
어, 이따 봐.
네.
어.
썰이모가 멤버십 가입을 시작했습니다. 여러분들의 멤버십 가입이 채널 운영에 큰 힘이 되어 너무 감사해요. 영상 아래쪽 썰이모라고 적혀있는 채널 이름 옆에 구독 눌러주신 다음 가입 눌러주시면 돼요. 가입해 주실 거죠?